안녕하세요. 주식 검색기로 주식 쉽고 편하게 하자. 주식 검색기 알려주는 남자 트레이더 주검남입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 9월 28일 시장이 종료가 되었습니다. 곧 10월이 다가오고 있는데 조금 이제 시장이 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. 시장의 하락 추세가 오늘 좀 많이 심했고 코스피가 약 1.14%, 코스닥도 2.16%까지 빠지면서 시장이 꽤나 지금 위험한 국면에 좀 들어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조금 이럴 때는 매매를 조심하셔야 합니다. 아무 종목이나 막 사기보다는 내가 현금을 좀 보유를 해서 시장이 더 안정화될 때 종목을 매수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편할 것 같습니다. 오늘 거의 코스피가 3100을 뚫어버렸고 하방으로, 그 다음 종합 코스닥도 1000을 뚫는 게 거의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시장의 위험지수가 조금 많이 커진 것 같습니다. 자, 조금 그런 상황에서 아무래도 시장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항상 현금 보유 비중을 좀 올리셔야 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때문에 항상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금일 검색기도 그래도 검색기의 상한가 종목들을 거의 다 잡았습니다. 모두 잡았고, 검색기에 잡혔던 종목을 상한가 간 종목들을 조금 살펴보고 어떤 종목들이 또 스윙으로 왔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스윙은 저번 주 9월 24일 날 잡혔던 국전약품, 어마어마했죠. 국전약품도 지금 코로나 경구용 치료제로 오늘 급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. 꽤나 오늘 좀 무서웠습니다. 경고를 달고 국전약품이 엄청나게 갔고요. 또 뿐만 아니라 오늘 한국비엔씨라는 종목도 거의 25%까지 상승을 했다가 거의 10% 가까이 한 번에 떨어지면서 시장에 패닉을 안겨준 그런 종목이었습니다. 경구용 코로나로 지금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가 좀 부각이 되면서 이 종목들이 좀 많이 떴던 것 같은데, 국전약품, 신원, 아난티 이런 종목들이 오늘 좀 크게 상승을 보였습니다. 제가 그때도 황금타점 검색기에도 말씀드렸듯이 9월 24일이 이때였죠. 계속적으로 가져갔으면 지금 13% 정도 수익이 나오죠. 대주전자재료도 계속적으로 들고 왔다면 6%, 그다음에 에코플라스틱도 금일 이렇게 보이지만 코오롱플라스틱 상승과 함께 16%까지 갔다 왔었던 종목입니다. 그 외에도 대아티아이, 미코 이런 종목들이 좀 보이네요. 자, 금일 상승 종목, 상한가 종목들도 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, GSE 지금 최근 오늘 많이 했던 게 가스, 천연가스 지수가 엄청나게 상승, ETN을 엄청나게 상승을 하면서 가격이 폭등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인지 소형주로 조금 소에서 중형주로 좀 GSE가 주목을 받으면서 시총도 작고 올라가기에 좀 좋은 몸이 가벼운 모습이라서 GSE가 좀 상한가를 간 것 같고, 데이터 솔루션이 오늘 갑자기 급등세를 보여주었습니다. 데이터법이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데이터 솔루션이 이날 30% 정도 상한가를 올라가는 모습이었습니다. 정말 매섭게 올라갔습니다. 매섭게 올라갔었고, 그 다음 팜스토리도 지금 경구용 치료제가 곧 나오게 되면서 그걸 주목받은 것 같습니다. 또 대성에너지도 아까 올라갔던 GSE에 이어서 두 번째로 천연가스 관련주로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금일 코오롱플라스틱도 잡혀서 많이 좋은 타점을 보여주었는데요. 뭐 그 외에도 경남스틸, 저는 경남스틸 조금 매수하지 못했던 게 아무래도 대선에 대한 불확실함 때문에 이 종목은 조금 매수를 피했습니다. 그다음 팜스토리나 대성에너지 똑같이 잡아냈습니다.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. 시장이 빠져도 오를 종목들은 좀 오르게 돼 있습니다. 저는 주로 시장이 빠질 때는 오버나이트을 절대 하지 않고 당일날 웬만해서는 청산하는 편입니다. 웬만해서 오전장에 빠르게 종목들을 확인해서 좋은 종목들을 추려서 그 다음 매매를 빠르게 하고 목표 수익률에 도달하면 그냥 MTS, HTS를 종료하는 편입니다. 그게 제가 항상 수익을 지켜온 원칙적인 매매의 방법입니다. 그리고 너무 큰 비용으로 한 번에 이런 시장에 진입하기보다는 뭐 내가 10번에 나눠서 매수를 해야지 이런 생각으로 항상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금일 뭐 상한가들을 다 잡아냈지만 이 중에서도 종목을 골라내는 것이 참 쉽지 않다는 일입니다. 하지만 뭐 주식을 공부를 하시면서 내가 주식 매수를 몇 번 해보면서 오랫동안 해보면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이런 거를 조금 많이 공부를 하셨으면 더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 자, 내일부터 조금 하락장이 지금 좀 증시가 많이, 한국 증시가 좀 패닉이 심합니다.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조금 매수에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한국 지수, 나스닥 지수, 지금 미국 지수들도 다 떨어지고 있는데 물론 밤새 좀 지켜봐야 하지만 더 떨어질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시장 잘 지켜보시고 오늘 상한가 간 종목들도 왜 갔는지도 한번 살펴보시면 뭐 이외에 후발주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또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자, 성공률 80에서 100% 황금 타점 검색기 꽤나 괜찮죠? 꽤나 괜찮은 모습의 검색기입니다. 좋은 모습의 검색기고 뭐 그 외에도 선취매 검색기도 항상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전 이 두 검색기를 가장 오래 많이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. 거의 5에서 6년 정도 이 검색기들로 매매를 했었고, 그러다 보니 사실 이 검색기가 없어도 물론 매매를 하지만 이 검색기에 조금 많이 치중을 하게 되었습니다. 금일 시장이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검색기가 꽤 좋은 종목들을 많이 잡아준 것 같아서 수익 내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. 뭐 저도 팜스토리, 대성에너지, 코오롱플라스틱, 그리고 데이타솔루션, 그리고 지에스이 이 다섯 종목으로 오늘 거의 매매를 마쳤고요. 여러분들도 이 검색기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금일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카카오톡 링크로 문의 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시장에서는 검색기를 통해서 같이 매매하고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오늘도 9월 28일 시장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고 성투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주식 검색기 알려주는 남자 트레이더 주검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